내가 귤을 향수로 만들어 볼게. 하나, 둘, 셋, 얍! 하나, 둘, 셋, 얍! 어떻게 했는지 알려줄까? 아, 귤 냄새. 아, 너무 좋다. 귤을 다 먹으면 이제 귤 냄새를 맡을 수 없겠지? 아, 귤 껍질로 향수 만들면 되겠다. 제주도민이 인정한 제주 마심. 귤이나 오렌지, 레몬 같은 과일에서 나는 상큼한 시트러스 향은 대부분 리모넨이라는 성분 때문에 나요. 에탄올에 귤껍질을 담가 밀폐하면 귤껍질에 있는 리모넨이 에탄올에 녹아 나옵니다. 충분한 시간이 지난 후에 리모넨이 녹은 에탄올을 스프레이로 분사하면 공기 중에 리모넨이 퍼져 상큼한 향을 맡을 수 있어요. 아무리 좋은 향이라도 너무 진한 냄새는 사람들에게 불쾌함을 주기도 해요. 작년 십이월 대구 경북과학기술원 뇌인지과학 전공 김규형, 문재일 교수팀은 디메틸트리설파이드라는 황화합물의 농도에 따라 예쁜 꼬마 선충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관찰했어요. 그 결과 디엠티에스가 낮은 농도일 때는 예쁜 꼬마 선충의 후각신경세포 중 한 종류만 반응해 예쁜 꼬마 선충이 냄새에 이끌렸어요. 반면 디엠티에스의 농도가 높을 때는 두 종류의 신경세포가 동시에 반응했고, 이때 예쁜 꼬마 선충은 냄새를 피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껍질을 까지 않은 귤이 뜨고 껍질을 깐 귤이 가라앉는 이유는 두 귤이 받는 부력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부력은 물 같은 유체에 잠긴 물체가 위로 뜨는 힘이에요. 부피가 크고 무게가 가벼울수록 물에 잘 뜨게 돼요. 그래서 과즙으로 꽉 찬 귤의 과육 부분은 물보다 밀도가 높아 가라앉지만 귤 껍질이 감싸고 있으면 귤 전체의 밀도는 낮아지고 부력은 커져서 귤이 물에 뜨는 거예요. 귤 껍질이 귤의 구명조끼인 셈이죠.